윤상현 의원만 지지해 주시는구나. <laughs> 손이라도 좀 다정하게 잡아볼까요?
이게 앉아서 손, 손 잡는 것도 좀 어색하지 않아?
그럼 일어, 일어서 볼까요?
예, 예.
네.
그래, 그러면 이쪽에, 이쪽에, 이쪽에.
저 이거 너무 공식 사진 같은데?
글쎄, 이따가 좀 윤, 윤 의원도 이렇게 찍었어.
이건 좀 너무 공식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찍고.
아, 이거 또 너무 기계적, 기계적 그걸 하면 안 될 테니까. 그걸 하면 안 될 테니까.
아, 너무 좋습니다.
그래? 진짜로 허그 한번 해?
하세요, 하세요. 네.
허그 한번 해, 뭐.
동행, 동행 매력.
자, 역시. 아, 원하는 사진 나왔다, 이제. <laughs> 좀 이따 나가서, 예, 나가서 또 티켓 하나 드릴 테니까, 예, 계속 얘기 좀 하게 해주세요.
네, 저희 네. 우리 어, 서울 수도권의 민심을 더 잘 읽어야지 되는 그런 당으로 바뀌어야 되겠다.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전당대회의 출마 명분 중에도 하나입니다. 저는 뭐 서울에서 정말 험지에서 오선한 중진 의원으로서 어, 서울 수도권의 민심을 잘 받는 당이 앞으로 국민들의 마음을 잘 읽는 당이고 우리 당의 어떻게 보면 성공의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의미에서 어, 서울시장이신 오세훈 시장과 함께 서울의 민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어, 결국 지금 뭐 우리 당의 미래 걱정 많이 했다는 말씀드립니다.
시장님 어떤 얘기 좀 해주세요.
뭐 우리 저 서울시장께서도 똑같은 걱정을 하셨고요. 그런 어, 기우가 많으셔서 아마 최근에 이제 현안에 대한 말씀도 어, 내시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이 좀 더 이 민심에 가까운 정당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에 대해서는 의견 일치를 받, 받습니다.
어, 언제 저 시장님 찾아뵙기로 전화하셔가지고 오신 거예요?
네?
접촉을 언제 하신 거예요? 오늘
어, 시장님과 접촉한 게 금요일인가 뭐 그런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네. 예.
어제였나요? 한동훈 전 위원장님 출마 선언하셨는데 어떻게 보셨어요?
뭐 그 총평하기는 좀 그렇겠죠? 예, 오늘 이 자리에서 총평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혹시 원칙적으로 그 채상병 특검 찬성한다고 하셨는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지?
예. 뭐 거기에 대해서도 입장을 여러 번 밝혔습니다. 예. 뭐 국민들 걱정은 알지만 저희 기본적인 입장이 공수처 수사가 끝나고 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고, 이 특검이 이 저 진실 규명용이 아닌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, 공수처 수사를 좀 신속하게 하라고 촉구하고요. 또 공수처 수사가 마무리된 이후에도 이것이 진실 규명이 안 된다면 당연히 그때는 특검을 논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뭐 이런 정도 하시죠. 예. 괜찮을까요? 네, 고맙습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